사사기 9장. 여로바울의 아들 아비멜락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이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로바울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리니, 어느 것이 너에게 나오냐? 또 나는 너희와 고르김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겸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며, 그들이 마음이 아비멜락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구리 신전에서 은치십 음 개를 내어, 그에게 주며 아비멜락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롭바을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롭바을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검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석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 멜락을 왕으로 삼으니라. 사람들이 유담에게 그 일을 알리며 유담이 그리심 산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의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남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에 감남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웃줄 데리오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며 무아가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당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되리오 한지라 나무들이 또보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며 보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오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에 가시나무가 나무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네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에 너희가 아비멜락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롭발과가 그의 집을 선대하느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하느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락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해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러 바울과 그의 집을 대접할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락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오 아비멜락도 너희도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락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살 것이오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락을 살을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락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리엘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비멜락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락과 세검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락을 배관하였으니 이는 여록바울의 아들 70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각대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락과 아비멜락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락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락에게 알리니라 헤세의 아들 가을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그들이 밭에 가서 포도를 거두었다가 밟아 짜서 연애를 베풀고 그들의 심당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며 아비멜락을 저주하니 에베세 아들 가을이 이르되 아비멜락은 누구며 세겜은 누구에, 누구기에 우리가 아비멜락을 섬기리오 그가 여러 바을의 아들이 아니냐? 그의 신부은 스불이 아니냐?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후손을 섬길 것이라. 우리가 어찌 아비멜락을 섬기리오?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 내가 아비멜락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락에게 이르되 내 근대를 중원하라 하, 나오라 하니라. 그 성읍의 방백스보리 에벳의 아들 가을의 말을 듣고 노하여 사자들을 아비멜락에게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소 에벳의 아들 가을과 그의 형제들이 세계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였다가. 아침 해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숙하면 가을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하니 아비멜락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내 때로 나누어 세겜에 맞서 매복하였더니 에베세아들 가을이 나와서 성문 화입구에절대에아비멜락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매복하였던 곳에서 일어난지라 가을이 그 백성을 보고 스불에게 이르되 보라 백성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오는도다 하니 스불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산 그림자를 사람으로 보았느니라 하는지라 가을이 다시 말하여 이르되 보라, 백성이 밭 가운데를 따라 내려오고 또 한때는 무어느님 상수리 나무 길을 따라 온도다 하니 스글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아비멜락이 누구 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리오 하던 그 입이 이제 어디 있느냐 이들이 내게 없인 여기던 그 백성이 아니냐 정하느니 이제 나가서 그들과 싸우라 하니 가을이 세검 사람들보다 앞에 서서 나아가 아비멜락과 싸우다가 아비멜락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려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아비멜락이 아르마에 거주하고 수부른 가을과 그의 형제들을 쫓아내어 세검의 거주하지 못하게 하더니 이튿날 백성이 밭으로 나오매 사람들이 그것을 아비멜락에게 알리니라. 아비멜락이 자기 백성을 세 무리로 나누어 밭에 매복시켰더니 백성이 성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 일어나 그들을 치되 아비멜락과 그때는 돌격하여 성읍 입구에 서고. 두 무리는 밭에 있는 자들에게 돌격하여 그들을 죽이니 아비멜락이 그날 종일토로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느니라. 있 세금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선의 부르로 들어갔더니 세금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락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락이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삶은 산에 오르고 아비멜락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찢어서 아비멜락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음에 세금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명이었더라 아비멜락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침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이 백성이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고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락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분사를 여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작을 아비멜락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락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름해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락이 죽음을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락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이 머리 위에 갚으셨으니 예록바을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음하니라. 사사기 10장 바비멜락이 뒤를 이어서 이스라 사람 도도의 손자 부하의 아들 둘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3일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23년 만에 죽음에 3일에 장사 되었더라 그 후에 길리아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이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리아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문의 장사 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타롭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를 파하시메 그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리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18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자 손이 또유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공고가 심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죽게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멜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쭙되 우리가 범죄하여 싸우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공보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그때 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리앗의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의 진을 치고 길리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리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사삭기 11장 길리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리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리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람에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잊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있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당에 거주함에 잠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할 때에 길리앗 장로들이 잇다를 데려오려고 돕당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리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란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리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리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에 이따가 길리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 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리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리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래니라 이따가 암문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려 내게 왔느냐" 하니, 암문자손의 왕이 이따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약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정령했기 때문이니, 이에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이따가 암몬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이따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의 무압 땅과 암몬자손의 땅과 암몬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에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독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땅 가운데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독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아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독 땅과 모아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이 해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곧 아모리 족속의 왕시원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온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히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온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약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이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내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아방 십볼의 아들 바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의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의 마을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지 300년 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컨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리앗과 무나세를 지나서 길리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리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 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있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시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니 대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밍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이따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동녀라 이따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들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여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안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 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친구들과 가서 산에 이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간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리앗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사삭기 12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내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이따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서 건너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이따가 길리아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리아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이 말이 너희 길리아 사람은 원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문나셋 중에 있다 하였습니다 길리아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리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볼레, 에브라임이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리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르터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이 죽은 자가 4만 2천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6년이라 길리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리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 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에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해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벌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벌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벌론 땅이 얄론의 장사 되었더라. 그들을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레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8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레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멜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서 장사 되었더라. 아멘.